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오전에 감성돔 카고 낚시를 하고 오후에 어, 구독자님의 갑자기 의뢰를 받고 마지막 깔치 탐사를 나왔습니다. 하긴 제가 깔치 여름에 낚는 거를 여러분들은 한 번도 못 봤을 거예요. 왜냐면 내가 그때는 유튜브를 잠시 쉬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어, 깔치 탐사를 이제 한번 나와봤어요. 이렇게 추워도 깔치 나올 수 있을까? 없을까? <laughs> 깔치를 읽기 바라면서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 추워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음. <laughs> 여러분 floating jig head 칠 그램. 어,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이, 이 얘가 좀 웜이, 이거 핑크 색깔 웜 춤추는 웜. 이, 이 아이 꼬여버리는데 이렇게 좀 흔들다 보면 액션 하다 보면은. 그리고 로드는 이게 몇 대야? 팔육인가?
선배님
팔육이. 모른다 하니까는 거짓말 치고 있어. 캐스팅, 첫 번째 캐스팅 합니다. 캐스팅 할 때는 뒤로 항상 뒤를 봐야 돼요, 여러분. 사람, 사람이 이거 머리 뚝배기 맞으면 응급실 실려가요.
앵글러버님이 엑스쓰리로 돌리면 멀리 보입니다. 공공아빠님이 회전
<laughs> 어떻게 되냐구나. 나 어떻게 하면 좋겠니?
앵글러저버님이 키키키키 기억할게요. 콩 맞고 싶시오.
아, 네, 앵글러 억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낚시강에 초입부 보는 애 자리가 없어. 초입부 갔다가 쫓겨났어. <laughs> 아저씨가 옆에서.
반갑습니다.
영웅님 반갑습니다.
부산낚시광님이 이 주 안 되는 거 부산가 말던가 몰라요 키키요.
잡았어, 잡았어. 걸었어. 드래그을, 이 드랙 소리 들려? 여러분?
님 어제는 성가를 가보니까 가이드를 가져올까 듣는 중 지금 오늘은 실패.
잡았어.
레알 민영님이 왜 내일
히트. 내 사이즈 한 이지? 맞지? <laughs> 아이고, 허리 아파.
상인데 나이트번님이 어서오세요. 주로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삼풍님, 우리 H맨.
성국이 오늘은 낚시 않고 저녁으로 하시죠.
아, 오늘 그냥 그렇게 됐어요. 어떻게 되니까는. 오전에는 원래 우리 이맘때 좀 감시 많이 다니는 거고. 그냥 왔어요. 그냥 마지막 깔치.
남자가 도버님이 거기 바로 밑에 내려.
저 통영에서 가기로 잡았는데.
여기요? 어. 여기, 여기, 여기 감이 나오더라고요.
울산낚시방님이 주진모님께서는 청소하셨는지요?
주주머니 지금 못했어요. <laughs> 어. 어. 왜? 껐다!
울산낚시방님이 주진모님, 이영님은 액션을 따라해보세요.
응. 아.
또 왔나?
어.
진짜 안 되네.
내가 반대지? 아, 깔치가 멀리서 물었어. 지치다.
울산낚시님이 공봉아빠님이 손이 안되네.
오.
울산낚시방님이 멀리서 보면 네임스님이 우와.
와. <laughs> 아, 캠라이트 꺼야지. 모여라. 어, 깔치 거꾸로 돌고 있어. 얼굴 보세요. 어, 시작하시구나. 응. 맞죠? <laughs> 아, 맞죠? 아. 여기 있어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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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음. 깔치, 깔치.
네임스님이 저 거 못 먹습니다.
음.
공봉아빠님이
응.
네, 안 잡았습니다.
응. 응. 어, 깔치 괜찮다.
근데 까마귀는 이거 한 마리도 못 잡았어.
<laughs> 네, 깔치 나와요, 선생님. 깔치. 응. 응. 깔치. 비가 오는 관계로, 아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금 통영 금호마리랍니다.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이제 종방을 하겠습니다. 오늘의 기상은 갑자기 비가 옵니다. 오늘의 조과는 깔치 여덟 마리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여덟 마리? 아, 열 마리 잡았다, 열 마리. <laughs> 고맙습니다. 비가 와, 여러분. 철수, 철수.